동교동에 많은 사람들이 그때 이제 Kim Dae-jung 대통령에 대해서 민주화를 위해서 헌신적으로 싸웠고 정의편을 싸웠기 때문에 국민들이 상당히 지지가 많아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하루에도 1000명 이상이 올 때가 있어요. 그 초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방문하면 다 만날 수가 없으니까 방명록을 만들었어요. 하루에도 수십 개가 된 방명록이 큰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. 근데 제가 기억에 영약합니다만 4월 20일인가 두 학생이 왔는데 그때 선생님이 동교동 계셨어요. 그때 내 그 면담 원칙은 절대로 학생은 면담시키지 않을 것. 또 지침이 있었어요. 경호상 어려우니까 신변에 위험하니까 모르는 사람 면담시키고 일대일로 면담 안 시킬 것. 입회하고 뭐 이런 것 원칙이 지시사항이 있어요. 그러면서 강조해서 왔는데 뵙고 해야겠다. 그래서 안 된다. 대단히 미안하다. 아까 지금 손님하고 계시니까 어렵다. 그러면서 방명록에 써놓으면은 보고 드리겠다. 그러니까 노트를 딱 해가지고서 다른 사람들은 이 노트에다 이렇게 이렇게 쓴대. 이 한 장에다가 정동년 전남대학교 복학생이라고 딱 썼단 말이에요. 크게. 그때 김재희 씨가 비서실 차장이었어요. 또 그 사람 그 앞에다가 앞으로 조직에 활용할 자 이걸 써놨단 말이에요. 응? 그러면서 이거 참 특이하다. 자, 이렇게 했는데 그때 5월 17일 밤에 오기 전에, 우리가 오기 전에 5월 16일부터 약간의 여러 가지 이제 서류 같은 것도 명함 같은 거, 특히 명함 출입한 사람들이 그 중요하지 않은 건지 그런 것은 없이 버리고 이 방명록은 그 밤 오기 전에 한 40건, 50건인가 됐는데 그 우리 대통령 침실 농 뒤에다가 던져버렸어요. 농 뒤에다가 던져버리고 이제 왔단 말이에요. 이제 연행됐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수사관이 방명록을 어디다 놔놨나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내가 여기 정보부에 여러 번 왔는데 나 수첩을 안 가지고 다닌다. 응? 그러니까 방명록은 없다. 쓰지도 않는다.
그러니까 그 노트를 탁 내놓으면서 이거 방명록이지 않냐 그러면서 이 자식 말만 입만 벌리면 거짓말 한다면서 무지무지하게 맞아버렸어요 이제. 아주 정말 비참하게 맞아버리고 기절까지도 하고 말이죠. 참 뭐 런닝구에는 막 피가 투성이고 빨간 이제 박혀놓고 이제 피가 투성이니까 그냥 빨개 벗겨보고 수갑 쳐놓고 가면서 탁 보이면서 정동영이 이걸 보이면서 정동영이 이제 그가 썼다 하면서 진술서를 보이면서 네가 임마 면담 시켜줘가지고 돈 가져가겠지 않느냐 그거요. 아, 이런 청천벽력이 다 했습니까? 그 내가 막 이야기했지. 내가 의념인데 이런 원칙 하에서 이렇게 했고 절대 면담 시키지 않았다. 이걸 한 3일 동안 싸웠어요. 꼭 제가 이게 됐어요. 그러니까 정동영은 이제 고문해가지고 아주 잔인하게 고문해가지고 조서를 갖다 만들어낸 것이죠. 어? 아니 그것이 이제 성립 안 된 거예요. 안 되고 제가 알기에는 그것은 이제 내가 나를 갖다가 하다가 안 되니까 정동영이 이미 고문당해가지고 돈 받았다고. 이? 처음에는 이제 정동영한테 다음에 아는 사실이면 정동영한테 Kim Dae-jung이가 동고동 안방에서 김옥두 소개해가지고 돈 1,000만 원을 받았다. 이렇게 만들었는데 학생이 돈을 많이 받았으면 안 되니까 500만 원 하자고 줄였더니 않습니까? 아니 그것은 저한테 하려다가 안 되니까 김상현 씨한테 이제 들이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만들어져가지고 결국 이제 하나의 조작된 사건인데.